마린 스킨 내부에 경고음이 울렸다. 정적을 가르며 들려오는 신호, 오래된 구조 신호였다. 신호는 수십 광년을 떠돌다 마침내 여기에 도착한 것처럼 희미했다. 아무도 응답하지 않았다. 이 신호의 출처는 어디인가? 좌표를 따라 이동하자 거대한 유령선이 눈앞에 나타났다. 우주 속에 고립된 채 침묵 속에서 부유하고 있었다. 바깥에서 봐도 낡고 오래된 흔적이 역력했다. 마치 시간을 잃은 듯 정적이 모든 것을 삼켜버렸다. 내가 그 안으로 발을 들이자마자 주변은 차가운 공포로 가득 찼다. 모든 것이 멈춘 것처럼 느껴졌다. 벽에는 녹이 슬었고 전등은 깜빡이며 어둠 속을 비추고 있었다. 사람은 아무도 보이지 않았다. 그러다 마침내 다리에서 누군가의 형체가 보였다. 선장이었다. 그는 내 시선을 느꼈는지 천천히 돌아섰다. 그의 눈에는 피로와 고독이 묻어 있었다. 그는 홀로 구조 신호를 보낸 자였다. 선장은 선원들이 아무런 흔적도 없이 사라졌다고 설명했다. 난 그가 안내하는 대로 따라가며 선원들의 흔적을 찾기 시작했다. 다이어리, 남겨진 장비, 그러나 사람은 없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 갑자기 선원들의 소지품이 공중에 떠오르기 시작했다. 무언가가 여기 있었다. 공기 중에는 정체를 알 수 없는 에너지가 감돌았다. 선장은 침착하게 말했다. 그들도 나처럼 사라졌지. 하나씩 무언가에 의해 차례로 사라져갔다. 그때 선장이 갑자기 주춤거리며 뒷걸음질 쳤다. 그가 무언가를 숨기고 있는 것이 분명했다. 그리고 내가 묻기 전까지 그 눈빛은 마치 나를 피하려는 듯했다. 나는 그의 말에 점점 더 의심이 들기 시작했다. 이 선장은 도대체 무슨 비밀을 품고 있는 것인가? 그 순간 우주선이 요동치기 시작했다. 벽에서 금속성 울림이 퍼져나갔고 알 수 없는 소리가 나를 감쌌다. 나는 두려움 속에 선장을 바라봤다. 그 순간 나는 알 수 있었다. 그는 살아있는 인간이 아닌 우주 속에서 떠도는 유령이라는 것을.